발리라.
전사. 아, 또 홀도, 이것도 홀방밀인데. 어그로 덱 잡아먹으려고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등 뒤를 조심해.
노르테마르님을 위해.
잘 부탁해.
살아남지 못하리라.
잘 만나.
어, 뭐야? 탈진인가 그냥? 오호. 가자! 좀 아프죠?
철수씨. 엄마가 할머니 댁 가서 저녁 먹재는데 철수씨 방송 보고 싶어서 바쁘다고 구라치고 안 갔어요.
응.
저녁도 꼭 밥 해놓은 거 먹으랬는데 라면 끓여 먹으려고요. 칭찬해주세요.
아이, 잘했다. 근데 나도 어머니가 나가서 꼭 밥 차려놓은 거 먹으라 그러면 솔직히 나도 라면 끓여 먹어요. 나 라면 좋아하거든. 뒤집어 버려!
한번 가볼까?
상대 당황. 근데 할머니 댁에서 밥 먹자 그랬는데 내 방송 보고 싶어서 바쁘다고 한 거는 좀 그래. 왜냐면 할머님들 또 계실 때 많이 뵈야지.
신도레이의 영광이.
씨. 응?
한번 가볼까?
아니 그게 아니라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오래 못 뵈잖아.
특별한 갑옷, 강하고 반짝인다.
그건 어쩔 수 없잖아.
강하고 반짝인다.
어, 뭐 격돌이야? 어, 뭐야? 아, 나 박민인 줄 알았잖아. 아, 뭐야? 아, 박민인 줄 알았잖아.